알아두면 쓸데있는 신박하게 돈되는 부산재개발 8월 1주차 주요 소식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말씀드릴 알쓸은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우동3구역 조합원 분양 신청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네, 다 했어요. 이제 한번 연장해 줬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7월 말까지 평형 신청을 다 받았고, 그게 이제 다 끝났습니다. 사직 4구역에 시공사 입찰 공고가 나왔습니다. 용호 1구역 재개발 추진위가 승인이 되었습니다. 어디로부터? 남구겠죠. 그죠? 남구청으로부터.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먼저 우동 3구역 조합원 분양 신청이 완료됐다는 소식입니다. 자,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보시면 자, 요겁니다. 우동 3구역 분양 신청 가집계 보이시죠? 그죠? 예. 신청률이 99%입니다. 99%. 대단하죠? <laughs> 대단합니다. 신청률이. 예. 총 분양 대상자 1049명 중에서 1039명이 신청을 했고, 그럼 10명만 지금 신청을 포기하고 현금 청산을 선택했고, 예, 1039명 99%가 예, 신청을 다 하셨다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역시 우동 3구역. <clears throat> 자, 그럼 가장 많은 분이 선호했던 데는 어디인가? 예, 99C 타입입니다. 아, 96C 타입입니다. 96C 타입에서 예, 가장 많은 조합원들이 몰렸고, 예, 전체 배정된 세대수는 74개밖에 없었는데 109명이 신청을 해서 35명은 탈락이 되었죠. 이 탈락되는 거는 감정가 순서대로 끊어버리거든요. 예. 내 감정가가 예를 들어서 3억이에요. 그런데 내 위에 감정가를 가진 분들이 쭉 신청을 해가지고, 예, 74개가 딱 차버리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예, 이 평형대를 못 받는 거죠. 그럼 2순위로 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많이 좋아하셨던 게 47평형 111 타입도 예, 조합원들이 좀 많이 몰렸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96B 타입을 96 타입 41평 중에서는 96C 타입을 가장 선호하셨고, 그 다음으로 좋아하셨던 게 96B 타입인 것 같아요. 96B 타입. 96B 타입에는 지금 191명이 몰렸거든요. 그죠? 그런데 이거는 물량이 충분했어요. 283개가 있어서 예, 충분히 다 커버가 되었고요. 그러면은 96B 타입은 암만 감정가가 작아도 예, 감정가 1000만원, 2000만원짜리 들고 있었어도 예, 96B 타입은 다 가능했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그리고 위에 저 큰 평형 67평형 같은 경우에도 조금 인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67평까지는 인기가 있었다. 좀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뭐 전반적으로 예, 뭐 무난하게 96C 타입 빼고는 원하는 거는 원하는데 신청한 분들은 아마 거의 다 되지 않았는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2274개를 짓는데, 예, 평형 신청한 분들이 몇 명입니까? 예, 1039명만 신청을 했기 때문에, 예, 당연히 뭐 충분히 다 소화하고 남겠죠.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요즘에 보면은 재개발 구역에 평형 신청할 때 보면은, 예, 40평대, 30평대, 84는 조금 아쉽다고 하는 분들이 좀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것도 약간 좀 상급지를 중심으로, 예, 큰 평형 96이나 뭐 98이나 99나 요 타입에 대한 선호들이 조금 더 높아지고 있는 것 같다. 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 최근에 이제 분양 신청 받고 있는 데가 광안 A구역, 구 망미 2구역인데, 망미 2구역에서도 그것도 상급지잖아요. 그죠? 수영구 상급지니까 거기서도 40평대가 좀 더 인기몰이를 하지 않겠는가. 그런데 거기는 조합원 숫자가 여기보다 더 적거든요. 어쨌든 최근에 보면은 이제 40평대 선호가 조금 늘어나고 있는 것 같다. 상급지를 중심으로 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기 이제 뭐 평형 신청 다 끝났으니까 관리처분인가 준비해서 조합의 계획은 연말이나 내년 초에, 예, 관리처분 총회를 하고 바로 관리처분 인가 순서로 진행을 할 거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년도 이맘때, 내년도 뭐 가을 정도 되면은 이제 이주한다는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이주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면 반드시 떠오르는 게 뭡니까? 이주비죠. 이주비. 이주비. 감정가의 최소 60%는 무이자로 이주비를 주겠죠. 아직까지 결정된 건 없습니다만은 다른 구역도 다 그렇게 하니까, 예, 무이자로 이주비를 주겠죠. 예를 들어서 내 감정가가 지금 5억이에요. 근데 프리미엄이 보통 5억짜리만 한 3억 5천 정도 붙어 있거든요. 그럼 총 지금 투자금은 8억 5천입니다. 8억 5천. 그런데 내년도 가을쯤 되면은 1년쯤 뒤에 5억에 대해서 60%, 3억, 3억을 회수를 할 수가 있어요. 무이자 이주비로 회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실제 들어간 투자금은 얼마가 됩니까? 5억 5천이 되는 거죠. 5억 5천 가지고 이제 입주할 때까지 그냥 쭉 끌고 간다고 보시면 돼요. 부산의 재개발 원탑 우동 3구역을 이제는, 예, 이주비 받을 시기가 이제 뭐 1년 정도 있으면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동 3구역 뭐 다들 아시지만은 한 번만 간단하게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우동 3구역 재개발. 입지는 뭐 다들 아시는 우동 3구역 입지는 그 지하철 2호선 해운대역 있죠, 그죠? 지하철 2호선 해운대역, 중동역 못 가서 해운대역 바로 요 뒤에 이 자리입니다. 요 뒤에 보면 해운대 고등학교가 있는데 해운대 고등학교 아래쪽 요 자리, 여기가 지하철 2호선 해운대역이고 여기가 구남로예요. 구남로역 쭉 내려가면 바로 해운대 바닷가에 들어갈 수 있는 요 구남로는 부산에서, 예, 정말 넘버 1, 넘버 2에 손꼽히는, 예, 핫플이 많이 모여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부산의 그 최대 핫플의 하나다. 그런 생각이 들고, 바로 그 앞에 여기에, 그 위에 북측에 위치하고 있는 여기가 우동 3구역입니다. 우동 3구역 간단하게 브리핑 해드리면, 예, 조합 숫자가 1074명이고 조합 평형 신청을 하고 있고요. 26년 상반기, 잘못된 못합니다. 26년 내년도 상반기에 권리처분 후 이주 예정으로 보시면 되고, 여기 건립 예정 세대수는 2495세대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는 그 현대건설의 하이엔드 브랜드 DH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DH 아센테르로 명명됐습니다. 그 DLENC의 하이엔드 브랜드가 아크로잖아요, 그죠? 아크로고, 그리고 포스코의 하이엔드 브랜드가 OTL입니다. OTL 맞죠? 예, OTL고, 그리고 롯데 하이엔드 브랜드가 그 르엘이죠. 르엘. 그리고 대우의 하이엔드 브랜드가 예, 서밋이죠. 마찬가지로 현대건설의 하이엔드 브랜드는, 현대건설은 원래는 힐스테이트인데 그 하이엔드 브랜드가 DH입니다. 현재는 서울 강남 쪽에만 있던 그 DH가 부산에 최초로 들어오는데 거기가 어디냐? 우동 3구역입니다. 자, 여기는 조합 분양가가 평당 2,850만원, 그리고 일반 분양가는 4,450만원에서 좀 논란이 있었는데, 일반 분양가는 지금 조합에서의 그 계산은 평당 4,350이라고 하는데, 그 일반 다른 분들이 계산 보기에는 여기는 만약에 4,350만원 하면은 경쟁률 어마어마할 겁니다. 일반 분양가 4,450으로 하면은. 예. 아니, 남천 서밋도 지금 평당 5천을 갖다가 넘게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예, 4,350만 원에 분양을 한다. 일반 분양을. 그럼 여기는 완전히 뭐 <laughs> 어마어마한 경쟁률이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도 적어도 뭐 평당 5천 이상에는, 5천 정도에는 분양을 하지 않을까라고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브랜드, 대단지, 초역세권, 해동초 5분 거리, 그리고 부산 최고의 입지 구남로, 부산재개발 대장단지, 부산 최초의 DH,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우동 3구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았고, 우동 3구역 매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8억 5천짜리 매물인데, 8억 5천짜리 매물인데, 감정가가 확정 감정가죠. 4억 9천이에요. 그래서 프리미엄은 한 3억 6천 정도 되는 물건입니다. 얘는 평형 신청을 96B 타입을 신청한 물건이에요. 96B 타입. 예, 41평짜리. 아까 보셨죠, 그죠? 평형대에서 많은 조합원들이 좋아했던, 예, 96B 타입. 96C 타입은, 물량이 모자라서, 예, 오버가 되었지만은, 그 96B 타입은 물량이 충분했고, 약 190명 정도의 조합원들이 신청한 96B 타입을 신청해서 무사히 96B 타입을 배정받은 매물입니다. 전체 조합 분양가가 얼마인가 하면은 이 96B 타입은 약 11억 8,700입니다. 11억 8,700. 예.
그러면은 여기에 프리미엄 약 3억 6천을 내가 하게 되면은 내가 지금 아파트 최종적으로 한 채를 사는 건 얼마에 사는가 하면은 약 15억 4천에 사는 거예요. 15억 4천에. 예. 한 7년 뒤에 새 아파트를 지금 40평대 새 아파트를 내가 지금 15억 4천 정도에 미리 사놓는 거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현재 드는 투자금, 인수금은 약 8억 5천이에요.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감정가가 약 4억 9천, 약 5억이니까 한 3억 정도를 1년쯤 뒤에는 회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5억 5천만 가지고, 5억 5천만 가지고, 예, 쭉 끌고 간다. 입주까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이런 물건들은 뭐 하나 해놓으셔도 충분하게, 예, 나중에 차익을 볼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에 40평대가 그러면은 지금 내가 사는 거는 전체 아파트 취득가가 약 15억 초반인데 15억 4천 정도인데 여기에 평당 5천이 된다면은 아파트가 5천이 된다면은 41평이면 얼마입니까? 예, 20억 5천이에요. 20억 5천. 그러면 20억 5천과 15억 5천의 차이가 얼마입니까? 5억입니다. 5억. 예. 지금 사더라도 나중에 일반 분양하거나 입주할 때 5억 정도의 시세 차익을 기대를 하고 매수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이제 지금 타입이 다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예, 자기가 원하는 타입을 다 골라서 이제, 예, 매수를 할 수 있으니까 이제는 한번 적극적으로 고민을 해보셔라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덩치가 좀 크고 투자금이 좀 들죠, 그죠? 8억 5천이 작은 돈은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이제 내년도 가을 정도에 이주하면서 이주비가 나올 때 그때는 좀 더 활발하게 거래가 될 것이다. 그 말은 뭔가 하면은 그때쯤 되면은 그 매수 대기자들이 적극적으로 나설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가격은 조금 더 올라갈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여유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한 8억 5천 정도의 여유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욕심을 내보셔도 괜찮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우동 3구역 소식 말씀드렸고요.